저 사람은 참 행복해 보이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내가 뭔가 더 가지면 행복해질 텐데. 이런 마음 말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행복을 찾아 헤맵니다. 돈이 더 있으면, 건강이 좋아지면, 자식이 잘 되면 그때 행복하리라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언젠가는 오지 않습니다. 오늘 부처님께서 들려주시는 이야기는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이 숨쉬는 이 순간에 이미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멀리서 구하지 말라. 지금 여기에 모든 것이 있느니라. 이것만 깨달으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따뜻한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늘 무언가를 기다립니다. 자식이 대학만 졸업하면, 은퇴하고 나면, 빚만 갚으면, 건강만 회복되면, 그때 행복해지리라 믿습니다. 어느 날 한 노인이 손자를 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할아버지는 평생 행복하려고 애썼단다. 그런데 돌아보니 행복을 찾으려 달려가는 그 순간들이 가장 불행했구나. 우리는 참 이상한 존재입니다. 봄이 오면 여름을 기다리고 여름이 오면 가을을 기다립니다. 지금 이 순간은 늘 부족하고 다음 순간이 더 나을 거라 믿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모임에 가보면 다들 말합니다. 젊을 때 좀 더 즐길걸. 그때가 좋았는데 몰랐어. 그때는 그때가 힘들다고 했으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과거를 그리워하고 미래를 꿈꾸며 정작 지금 이 순간은 놓쳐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우리 모습을 보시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행복을 찾아 먼 길을 떠나는구나. 하지만 행복은 그들이 떠나온 바로 그 자리에 있느니라. 오늘 우리는 이 깊은 가르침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은 이미 여러분 곁에 와 있습니다. 어느 봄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시름이 가득했습니다. 스승님, 저는 요즘 너무 괴롭습니다. 제자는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저는 평생 행복하려고 애썼습니다. 젊어서는 가난이 불행의 원인이라 생각해 열심히 일했습니다. 돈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돈이 생기니 이번엔 건강이 걱정되었습니다. 건강을 챙기니 자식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자식이 잘 되니 이번엔 늙음이 두려웠습니다. 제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이렇게 평생을 달려왔는데 막상 돌아보니 제가 언제 행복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항상 다음에, 나중에 하며 살았는데 이제 나이가 들어버렸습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가리며 흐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참 행복해 보입니다. 저만 이렇게 항상 허전하고 불안합니다. 제 마음엔 늘 구멍이 뚫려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없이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에는 깊은 자비가 담겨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바람이 나뭇잎 사이로 지나가며 살랑살랑 소리를 냈습니다. 새들의 지저귐이 들렸고 구름이 천천히 흘러갔습니다. 부처님께서 천천히 입을 여셨습니다. 제자여, 내 그대에게 물으리라. 부처님께서 앞에 놓인 찻잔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면 어떠한가? 제자가 물을 마시고 대답했습니다. 시원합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그 시원함은 어디에 있었는가? 물 속에 있었는가? 아니면 그대의 목마름 속에 있었는가? 제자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저의 목마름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이니라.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행복이란 것도 이와 같으니라. 행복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 마음 속에 있느니라. 목마른 사람에게는 물 한 모금이 큰 행복이지만 목마르지 않은 사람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느니라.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왜 저는 늘 행복하지 못한 것입니까? 그대가 행복을 밖에서 찾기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저 나무를 보라. 나무는 봄에 꽃을 피우고 싶어 가을을 원망하는가? 겨울에 잎이 없다고 괴로워하는가? 나무는 봄에는 봄을 살고, 여름에는 여름을 살고, 가을에는 가을을 살고, 겨울에는 겨울을 사느니라. 그래서 나무는 늘 온전하니라. 하지만 스승님, 제자가 반문했습니다. 나무는 생각이 없지 않습니까? 사람은 욕심도 있고 걱정도 있습니다. 바로 그 욕심과 걱정이 문제니라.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저것만 얻으면 행복할 텐데 하며 지금을 놓쳐버리느니라. 마치 무지개를 잡으려고 달려가는 아이와 같으니라. 달려가면 갈수록 무지개는 멀어지고 정작 발밑에 아름다운 꽃들은 보지 못하느니라. 제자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하늘을 올려다 보셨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니라. 지금 이 순간을 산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부처님께서 설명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밥을 먹으면서도 과거를 생각하느니라. 그때 그 일만 안 했어도 하며 후회하느니라. 어떤 사람은 밥을 먹으면서도 미래를 걱정하느니라. 내일은 어떻게 될까 하며 불안해하느니라. 그렇게 하면 안 됩니까? 그러면 밥맛을 느끼지 못하느니라. 밥을 먹을 때는 밥을 먹고, 걸을 때는 걷고, 쉴 때는 쉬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제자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지금 내 손을 느껴보라. 따뜻한가? 예, 따뜻합니다.
그 따뜻함을 느끼는 바로 이 순간, 그대는 행복하니라. 과거도 미래도 없이 오직 지금만 있을 때, 그때 진정한 평화가 오느니라. 제자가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은 듯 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저는 걱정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자꾸 생각이 납니다. 생각이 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물을 가리키셨습니다. 물 위에 파문이 이는 것을 막을 수는 없느니라. 하지만 그 파문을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느니라. 파문은 저절로 사라지느니라. 생각도 마찬가지니라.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지나가게 두어라. 붙잡지 말고 밀어내지도 말라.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나뭇잎들이 바람에 흔들렸다가 다시 고요해졌습니다. 저 나뭇잎처럼 바람이 불면 흔들리고 바람이 멈추면 고요해지느니라. 그것이 자연의 이치니라. 그런데 스승님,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행복을 밖에서 찾습니까? 사람들이 착각하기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행복의 원인을 잘못 보느니라. 어떤 이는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 생각하느니라. 그래서 돈을 모으느니라. 하지만 돈이 모이면 이번엔 그 돈을 잃을까 두려워하느니라. 정말 그렇습니다. 제자가 공감했습니다. 어떤 이는 명예를 얻으면 행복할 거라 생각하느니라. 그래서 온갖 애를 쓰느니라. 하지만 명예를 얻으면 이번엔 그 명예를 지키려고 더 괴로워하느니라. 부처님께서 잠시 멈추시고 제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러하니라. 행복의 원인은 밖에 있지 않느니라. 가난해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 부유해도 불행한 사람이 있느니라. 건강해도 불만스러운 사람이 있고 아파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느니라. 그렇다면 제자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돈도 건강도 명예도 필요 없다는 말씀입니까? 그것이 아니니라. 부처님께서 손을 저으셨습니다.
돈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하니라. 하지만 그것들이 행복의 조건은 아니니라. 그것들은 삶을 편하게 할 뿐 마음을 행복하게 하지는 못하느니라. 제자가 깊이 생각에 잠겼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느니라. 이것만 있으면 행복할 텐데. 하지만 그것을 얻고 나면 또 다른 것을 원하느니라. 끝이 없느니라. 마치 짠 물을 마시는 것과 같구나. 제자가 중얼거렸습니다. 그렇느니라. 목마름을 해소하려고 짠 물을 마시면 더 목마르게 되느니라. 행복을 얻으려고 욕심을 채우면 더 행복에서 멀어지느니라. 부처님의 말씀에 제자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스승님, 그렇다면 일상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거든 주의하라. 항상 나중에 언젠가 하며 지금을 미루는 사람이니라. 그 사람은 평생 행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행복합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아있구나 감사하는 사람이니라. 밥을 먹으면 맛있구나 음미하는 사람이니라. 길을 걸으면 바람이 시원하구나 느끼는 사람이니라. 부처님께서 네 가지 판단 기준을 제시하셨습니다. 첫째, 그대가 하는 일이 그대를 지금 이 순간 괴롭게 하는가? 그렇다면 잠시 멈추라. 둘째, 그대가 바라는 것이 얻어도 또 다른 욕심을 부를 것인가? 그렇다면 그 욕심을 놓아라. 셋째, 그대가 걱정하는 일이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니라면 내려놓아라. 넷째, 그대가 후회하는 과거를 지금 바꿀 수 있는가? 없다면 용서하라. 제자가 이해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자식이 말을 안 듣고 걱정만 끼칩니다. 그것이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일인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내려놓아라. 그리고 지금 그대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 자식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걱정하되 불안해하지 말라. 이런 일도 있습니다. 돈이 부족해서 항상 불안합니다.
그대가 지금 가진 것으로 살 수 있는가? 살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감사하라. 더 많이 가지려고 애쓰기보다 지금 가진 것을 누려라. 제자의 눈에서 깨달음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는 여전히 나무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제자여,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리라. 제자가 자세를 바로하고 귀를 기울였습니다. 사람들은 행복을 찾아 헤매느니라. 하지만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니라. 행복은 깨닫는 것이니라. 깨닫는 것입니까? 그렇느니라. 그대가 지금 숨을 쉬고 있음을 깨달으면 그것이 행복이니라. 그대가 지금 앉아서 쉴 수 있음을 깨달으면 그것이 평안이라. 그대가 지금 이 말을 들을 수 있음을 깨달으면 그것이 축복이니라. 부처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모든 가르침을 하나로 모으셨습니다. 행복은 조건이 아니니라. 행복은 상태니라. 부자가 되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행복한 마음으로 살면 부자가 되느니라. 건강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건강을 부르느니라. 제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스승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가 평생 찾아 헤맨 행복이 바로 제 곁에 있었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렇느니라. 부처님께서 제자의 어깨를 다독이셨습니다. 아침에 떠오르는 해를 보라. 해는 부자에게만 비추는가? 가난한 사람에게는 비추지 않는가? 비는 선한 사람에게만 내리는가? 악한 사람에게는 내리지 않는가? 아닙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비춥니다. 행복도 그와 같으니라. 행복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주어져 있느니라. 다만 어떤 이는 그것을 보고 어떤 이는 보지 못할 뿐이니라. 제자는 깊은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지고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제야, 이제야 진정으로 이해했습니다. 스승님, 이 깨달음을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거든 가장 먼저 이렇게 생각하라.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구나. 감사하다. 그리고 숨을 깊이 들이마셔라. 그 숨결에 집중하라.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하니라. 낮에는 무엇을 하면 됩니까? 하는 일에 온전히 집중하라. 밥을 먹으면 밥맛에, 차를 마시면 차향에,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온 마음을 쏟아라. 그것이 지금을 사는 길이니라. 저녁에는요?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라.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라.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좋으니라. 오늘 맑은 하늘을 보았다. 맛있는 밥을 먹었다. 친구와 이야기를 나눴다. 이런 것들이니라. 제자가 다짐하듯 말했습니다. 매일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억하라. 꾸준함이 중요하니라. 하루 이틀은 쉬울 것이니라. 하지만 한 달, 두 달, 일 년을 계속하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니라. 부처님께서 마지막 당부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너그러워지는 것이니라. 때로 잊어버리고 옛 습관으로 돌아갈 수도 있느니라. 그럴 때 자책하지 말라. 다시 시작하면 되느니라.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해가 완전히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전체 가르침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내가 그대에게 전한 여섯 가지 가르침을 기억하라. 첫째, 행복은 밖이 아니라 그대 마음 속에 있느니라. 둘째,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 때 진정한 평화가 오느니라. 셋째, 욕심과 집착이 불행의 원인이니 내려놓는 것이 지혜니라. 넷째, 일상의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발견하라. 다섯째, 행복은 찾는 것이 아니라 깨닫는 것이니라. 여섯째, 매일 감사하고 지금에 집중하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말라. 제자는 눈물을 흘리며 큰 절을 올렸습니다. 스승님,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행복을 찾아 헤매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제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의 머리에 손을 얹으시며 축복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이미 바뀌었구나. 그대는 이미 행복의 문 앞에 서 있느니라. 이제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만 하면 되느니라. 제자가 일어서서 돌아가려 할 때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뿐만 아니라 이 말을 듣는 모든 이들에게 전하노라. 여러분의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숨쉬는 이 순간이 바로 행복입니다. 더 이상 내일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더 이상 다른 무언가를 갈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완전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어두운 밤에도 길을 잃지 않는 등불처럼, 힘든 날에도 위로가 되는 등불처럼, 당신의 남은 인생에 고요한 평안과 밝은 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